법무사님, 제가 개인 사업 하나를 하고 있는데 최근 경기가 좋지 않아 가게 운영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더군다나 세금까지 많이 연체가 되어 있는 상황인데요. 가정이 있는지라 생활비 유지를 위해 가게 운영을 해야 하는데 체납된 세금이 너무 많아서 감당이 되지 않습니다. 체납된 세금과 관련해서 개인회생이나 파산제도로 해결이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 어, 이 시간에도 그 사연을 주신 분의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분은 사십 세 남자분이신데요. 조그맣게 개인 사업을 하고 계신데 요즘에 뭐 워낙 경기가 좋지 않으니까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어려워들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도 어, 이미 뭐 세금도 많이 연체가 되셔가지고 체납세금이 많아지셨고, 어, 그 가게를 운영하시는 것도 상당히 어려운 상황에 이르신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고민하시는 것은 그래도 이제 가족들 생계를 위해서 개인 사업을 계속 유지를 하셔야 되는데, 어, 이 체납된 세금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가 고민하시다가 개인회생이나 파산이 가능한지 문의를 주셨는데요. 어, 우선 봐야 될 부분이 개인회생이나 파산에서 과연 이제 세금도 면책이 가능한지 이 부분을 살펴봐야겠죠. 어, 개인 파산 면책 제도에서는 먼저 그 세금은 비면책 채무로 채권으로 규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 파산 면책 제도를 통해서 그 체납 세금을 해결하시는 것은 불가능하시고요. 다음으로 그럼 개인회생 제도에는 포함이 되느냐? 예, 개인회생 제도에는 체납세금, 뭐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이런 것도 다, 어, 개인회생 채권으로 포함해서 신청이 가능하십니다. 다만 이 체납세금 부분에 대해서는 고려를 하고 좀 그 상담을 깊이 있게 받아보셔야 되는 부분이, 세금이나 이 공과금 부분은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또한 이런 채권들은 우선권이 있는 개인회생 채권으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말은 무엇이냐면 우선권이 있다는 얘기는 먼저 세금이나 이 공과금, 이 우선권 있는 채권을 전액을 다 변제를 해야만 그 다음에 일반 개인회생 채권, 후순위 개인회생 채권에 대한 변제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이게 어떤 실무적으로는 어떤 문제가 발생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체납된 세금이 되게 많다. 근데 내 월 변제 금액이 크지 않아서 변제 계획안을 짜보니까 뭐 육, 오 년 동안 체납세금만 변제하는 변제 계획안밖에 안 나온다. 이러면은 공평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죠.
우선순위가 없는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들이 이 변제 계획안을 납득하기 어렵겠죠. 오 년 동안 법원에 돈을 내는데, 어, 국가에 해당되는 세금이나 공과금만 다 변제를 하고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들은 한 푼도 못 받고 끝난다. 그러면, 어, 이게 형평의 문제가 발생하죠. 그래서 법원 실무에서는 내 월, 월 변제 금액으로 해서 최대한 삼십 개월 안에는 세금이나 이런 우선 변제권이 있는 개인회생 채권이 다 변제가 되는 변제 계획안이 짜여졌을 때만 인가결정을, 개시결정을 해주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발생하는 문제가 내가 체납세금 규모가 좀 크다 그렇게 된다면 이 요건을 맞추기 위해서 일부 세금을 먼저 갚고 금액을 줄여서 삼십 개월 안에 세금이 다 변제가 되는 변제 계획안이 나올 수 있도록 조정을 하셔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발생은 하고 있습니다. 어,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체납세금은 파산면책 제도에서는 비면책 규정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 파산면책을 신청하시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하지만 개인회생에는, 어, 세금이나, 어, 공과금도 국민연금, 건강보험 이런 공과금도 모두 다 개인회생 채권에 포함해서 신청은 가능하시다는 겁니다. 오늘은 체납세금 어떤 제도를 통해서 해결이 가능한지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